안녕하세요. 오늘은 에메랄드빛 아름다운 제주 바다를 보면서 가볍게 산책할 수 있는 애월 한담 해안 산책로를 소개할게요. 한담 해안 산책로는 곽지 해수욕장까지 조성된 일 점 이 킬로미터의 해안 산책길이에요. 아름다운 애월 바다와 함께 용암이 굳어지면서 만들어진 기암 괴석이 시선을 끌고 검은 바위로 이루어진 해안을 따라 구불구불하게 이어지는 길은 산책의 재미를 더해요. 주변에 핫플 카페와 음식점들이 있고 해질녘에 방문하면 아름다운 노을을 감상할 수 있어요. 제주시가 선정한 제주의 숨은 비경 삼십일의 하나로 하귀 애월 해안도로 끝 지점과 한림항에서 시작하여 고내포구에서 끝나는 제주 올레길 십오 비 코스에서 만나볼 수 있어요. 소중한 사람과 함께 한담 해안 산책로를 걸으며 제주에서 좋은 추억을 쌓아보는 것은 어떨까요?